크로우즈를 개발하면서 저희가 가장 주안점을 두었던 기술의 방향성은 다양한 기능을 언제든지 빠르게 테스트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는 것에 목표를 두었습니다. 특히 저희 게임은 물리적으로 움직이는 뭐 다양한 탈 것들이 좀 많이 필요했는데요. 이를 위해서 물리적 기반이 되는 기술들을 프로그램팀에서 최우선적으로 알앤디를 진행했고, 이를 바탕으로 저희가 테스트를 할 수 있는 다양한 환경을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물리적 기술을 바탕으로 저희가 제작할 다양한 탈 것들의 기술을 적용시켰고, 수백 번이 넘는 테스트를 거쳐서 안정적인 움직임을 완성시킬 수 있었습니다.
크로우즈의 그래픽 컨셉을 정의한다면 고퀄리티, 그리고 현실에 충실한 리얼리티를 표방한다는 컨셉입니다. 총기, 캐릭터, 그리고 각종 게임 내 장비, 맵 등 현존하는 최고의 품질로 만든다는 마인드로 제작을 했고, 다양한 경로, 현실 고증 기반으로 리얼리티한 그래픽 환경을 만드는 것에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애니메이션의 경우 어, 최대한 자연스러운 동작을 제작하기 위해 초기 단계에서 다양한 시도를 진행했는데요. 예를 들면 모션 캡처를 적용한다거나 로코모션에서 여러 동작을 시도해 본다거나 저희가 생각하는 캐릭터의 실제 동작들을 다양한 기술을 테스트하고 적용하는 단계를 거쳤습니다.
개발하면서 기획에서 가장 주안점을 두었던 부분이 실제 전투에 사용되는 모든 장비의 현실성을 살리는 부분이었습니다. 각 총기의 고유의 특성을 느낄 수 있도록 탄도학이라든가 관통, 총기 애니메이션 등에 좀 집중을 많이 했고요. 특정 전투 장비 같은 경우에는 상관성에 따른 대응성, 뭐 예를 들자면 로켓 런처로 탱크를 라군했을 때 어떤 상황이 만들어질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시뮬레이션 해봤고 기능을 적용해서 최종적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검증하는 단계를 거쳤습니다. 이를 통해서 저희가 추구하는 리얼리티 하면서도 다양성 있는 전장의 느낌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었고요. 현재 크로우즈의 개발 단계는 내부적으로 수차례 테스트를 거치면서 완성도를 높이고 있는 단계입니다. 조만간에 저희 인게임 플레이 영상을 공개할 예정이고요. 저희가 추구하고 있는 게임의 모습을 플레이 영상을 통해서 상세하게 다음번에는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